자, 용감한 쿠키가 얘 누구야?
일어나세요.
야, 목소리 왜 이렇게 귀여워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용감한 쿠키. 어? 진짜 일어났네. 용감한 쿠키, 만나서 반가워.
아, 딸기맛 쿠키.
딸기맛 쿠키? 마법사 맛 쿠키?
아, 목소리 왜 이렇게 귀엽지?
너희들도 마녀한테서 도망친 거야? 그게... 그런데 너희들은 누구야? 쿠키는 아닌데. 우리는 설탕놈.
그러게요.
숲속에 이렇게 쿠키가 많아지다니.
아이고.
이제 모두의 꿈이었던 쿠키 왕국을 만들 수 있겠어.
쿠키 왕국 만들기.
우와, 고마워. 그런데 쿠키 왕국이 뭐야? 이제 여긴 너희들의 왕국이야. 왕국의 이름을 지어보자.
자, 왕국의 이름 러너 월드. <laughs> 일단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자, 오케이. 이름 확정. 아, 근데 목소리 너무 귀엽다. 아, 진짜 진지하게 잘 만든 것 같네요. 자, 일단 첫 번째 쿠키하우스 한 개 설치하기. 건설하기 누른 다음에 요거를 구입해서, 오! 좋은 장소를 골랐네. 건설에 필요한 재료는 이번만 내가 준비해줬어. 바로 누르기. 야, 이렇게 보상을 받을 수가 있네요. 야, 퀘스트 완료. 자, 일단 가봅시다. 전투 준비. 오! 야, 이렇게 전투를 하는 거군요. 아, 숲속에 가서 전투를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야, 일단 바로바로 써줄게요. 쿨타임.
차가운 거야. 번개여, 쏟아져라!
와, 바로 이것도 쿨타임이 될 때마다 바로바로 써주는 게 중요한 것 같네요. 야, 바로 능력 바로바로 써줄게요. 이렇게
은색으로 빛나는 단단하고 차가운 물건을 주었어.
아이템 득템. 자, 이렇게 숲속 탐사를 끝냈는데 보상도 있겠죠. 왕관도 있고 이것도 코인이겠죠? 이렇게 재료를 얻었습니다. 전투를 해서 이렇게 땅을 넓히는 개념이네요. 보상을 또 받고요. 퀘스트 완료.
잘하고 왔어. 물론이지. 케이크 괴물들을 날려버리고 왔다고. 이건 특별한 쿠키 커터구나. 쿠키 커터? 멋진 이름인걸? 우와, 이것 봐! 내 몸에 꼭 맞아!
오, 쿠키 커터. 뽑기에서 쿠키 커터를 사용하기. 뽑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이 쿠키 커터는 고급 쿠키 뽑기용이라고 합니다. 자, 이걸 눌러서 뽑기. 야, 이펙트 봐라. 과연 첫 번째 쿠키는 찍으세요. 야, 이렇게 하는 거야? 오, 무지개색? 야, 좋은 거 같은데?
누구야?
매운맛을
야, 누구야? 칠리. 칠리 좋나요? 에픽인데? 에픽이면 좋은 거잖아요. 최고 높은 등급. 자, 칠리 획득. 야, 보상을 받고요. 뭐야?
쿠키성에 누군가 있어. 아주 아주 눈이 빨갛고 날카로운 이빨도 달려서 무시무시해. 쿠키성에 묻혀있는 왕국의 보물을 훔치려는 수작인가 봐. 뭐? 보물? 그런 게 있으면 당장 내놓으라고!
야, 왕국도 가야 되나 보네요.
하는 거야? 찾았다, 왕관이다.
정말로 왕관이 있었어? 너희들 누구야? 왜 왕관을 멋대로 가져가는 거야? 그건 우리 거야.
케이크 들게. 이걸 들고 최대한 멀리 도망가라. 우리도 따라갈 테니.
<laughs> 귀여운 오빠 멍멍이래. 오, 나무숲에 일단 가야 되나 보네요. 야, 레벨업을 하면은 스태미너, 아까 쿠키 가루가 나온다고 했는데 그런 느낌인가봐요. 월드 탐험? 자, 이렇게 해서 전투 한번 가볼게요. 오, 팀 설정.
도망쳐도 소용없어.
오, 오케이. 자, 바로 출발. 자, 일단 쿨 타임 도는 대로
이제 그만 왕관을 내놔.
쭉 가자. 자, 바로 전투. 장난 아니구만. 이 스킬을 너무 막 쓰면 안 되겠네요. 좀 분산해서 좀 써주는 게 좋은 것 같네. 이렇게 해서 딸기 써주고. 오, 보스 출연. 자, 일단 법사.
모두 비켜!
자, 딸기도 돌고요. 어이구, 쉽게 이게 깼네요. 야, 크리스탈 보상도 많이 주는데? 쿠키는, 야, 쿠키 배치를 할 수 있네, 이렇게? 야, 갓게임이야. 와, 한 곳에 모을 수가 있구나. 야, 이 패키지가 이렇게 많네요. 야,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야, 프레임을 여기서 설정할 수 있네요. 자, 여기 일단 플레이를 해볼게요. 전투 시작. 자, 쭉 가. 오야, 뭐야? 코인길인데? 야, 전투가 끝나면 보상으로 먹을 수 있다. 생명물약. 뛰다 보면 방금처럼 체력을 회복해주는 생명물약이 있다. 꼭 먹자. 오, 장난 아닌데요? 약간 쿠키런하고 좀 섞어놓은 느낌? 오, 광속질주 먹으면, 이야, 빨라져.
모두 비켜!
이야, 저런 기능까지?
저리 가! 엄한 녀석들 같으니라고!
야, 새로운 동료다. 야, 신기하네.
날개를 찾았어! 귀여운 강아지야! 어디가?
오, 레어 등급 커스터드 삼세맛 쿠키 회복형이네요. 야, 최초 이렇게 받게 됐습니다. 자, 보상을 받고 나가고. 야, 그 다음 또 쭉쭉 가면 되는 거야? 자, 보상도 받고.
안녕, 나의 백성들. 만나서 기뻐.
완전 귀족 그런 느낌으로 가득 찬 분이구만.
이름은
아니, 쿠키는 뭘 먹어야 돼?
그럼.
경험의 별사탕으로 쿠키를 3레벨로 만들기. 칠리를 레벨업.
넋놓고 있다간
오, 레벨업. 자, 이렇게 레벨업을 했어요. 퀘스트 완료. 야, 왕국을 청소?
오, 야, 제거하면 이런 것도 주네요. 바로 가기 버튼. 오, 자, 이렇게 건설. 야, 10초 걸리네. 자, 이렇게 완성. 보상도 받고요. 야, 왜 말 안 해줘? 자, 이렇게 바로 가기 눌러서. 야, 즉시 완료도 있네요. 으악! 왜 그래? 아, 왜 이거 여기는 안 돼 있는 것도 있네요. 일단은 보상 계속 눌러주고. 창고에 계속 쌓이는구나. 편지 왔다. 아, 여기 있다. 아, 드디어 편지 생겼네. 5만 크리스탈.
2000년 후.
자, 방문 받고. 야, 마을이 각자 또 있네.
우와, 우리들은 귀엽고 행복한 곰젤리. 곰젤리 마을에서 곰젤리를 만들지 곰.
하하, 귀여워. 야, 꾸미기 이용 가능. 이렇게 꾸미기 이용도 가능하게 단계를 지나면 가능하네요. 환경 점수가 더 높을수록 더 이쁘고 화려하다는 뜻이지. 이게 모여서 왕국 전체의 환경 점수가 되는 거야. 야, 딸기맛 쿠키를 이렇게 태울 수도 있어? 오, 퀘스트 봐라. 야, 일단 이거 고기가 너무 오버돼 있다.